30년 만에 드러난 가족의 충격적인 비밀. 아들은 내 친자식이 아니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이 순간 혹시 당신이 믿고 있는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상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제 인생의 전부였던 그 믿음이 어떻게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지 그 잔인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완벽한 삶, 그리고 남편의 마지막 유언. 제 남편은 70평생을 가족만 바라보고 산 분이셨습니다. 아들 준호와 딸 민정을 키우며 우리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가정이라고 믿었죠. 특히 남편은 듬직하고 우직한 아들 준호를 정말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누가 봐도 아버지를 쏙 빼닮은 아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의 마음속에는 평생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의심이 있었습니다. 바로 30년 전 아내가 잠시 외출했을 때 느꼈던 그 불안함이었죠. 남편은 찜찜한 마음을 꾹꾹 눌러 담은 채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남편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삶의 끝에 서서 남편은 생각했답니다. 죽기 전에 이 의심만은 풀고 가야겠다. 그는 가족 몰래 저와 아들 준호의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숨겨진 진실, 그리고 아내의 고백. 며칠 뒤 봉투가 도착했습니다. 남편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고 믿을 수 없는 결과와 마주했습니다. 아들 준호는 그의 친자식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의 심장은 갈갈이 찢어졌습니다. 평생을 사랑으로 키워온 아들이, 세상에서 가장 자랑스러웠던 아들이 제 피부치가 아니라니. 그는 그날 밤 아내가 잠들기를 기다렸다 조용히 진실을 물었습니다.
당신 내가 오늘 뭘 알고 왔는지 알지?
여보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아내는 30년 전에 딱 한 번의 실수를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자식을 모두 잃을까 두려워 차마 말할 수 없었다고요.
하지만 그 고백은 남편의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남편의 30년이 완벽한 거짓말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유언, 그리고 이별. 남편은 며칠 동안 홀로 방에 틀어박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곧 아들과 딸을 불렀습니다.
나는 내 마지막 유언을 남기려고 한다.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은 내 친딸인 민정에게 물려주겠다.
아버지, 어떻게 저한테 이럴 수 있어요? 저는 아버지 아들인데.
그래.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 바로 이어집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하지만 내 피를 이어받지는 않았지. 너는 평생 내가 사랑으로 키운 내 아들이지만 이제 이 거짓된 관계의 짐을 내려놓고 싶구나. 남은 시간을 홀가분하게 떠나고 싶다.
아들은 분노했고 딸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묵묵히 자신의 선택을 지켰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가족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싶었던 것입니다. 인생의 끝에서 찾은 진짜 행복. 남편은 죽음을 앞두고서야 비로소 평생을 괴롭혔던 진실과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이 진실을 통해 그는 마지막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극으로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남편은 거짓된 사랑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찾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당신의 삶에도 외면하고 싶은 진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당신의 남은 인생을 위해 외면했던 진실과 마주할 용기를 가지세요. 당신의 인생에 거짓된 관계는 없습니까? 이제 당신의 진짜 삶을 시작하세요. 오늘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